안녕하세요, 봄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냐면요. 머리를 할 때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보자 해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머리를 하실 때 어, 나는 똥손이어서 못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쉽게 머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머리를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그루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흔히 저희가 앞머리가 있는 분들도, 긴 앞머리를 가진 분들도, 그리고 볼륨을 살릴 때도 그루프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오늘 그 그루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일 먼저 작은 그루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작은 그루프 같은 경우에는 볼륨을 살리는데 많이 쓰여요. 그러면은 볼륨을 살릴 때 어떻게 살려야 되냐? 그걸 알아볼게요. 볼륨을 살릴 때에는 거의 윗볼륨을 살릴 때 그루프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내 가르마가 있으면 가르마를 중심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떠주세요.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도 괜찮으시고요. 이렇게 뜨신 다음에 반대쪽으로 아예 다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 그루프를 이 떤 가르마 가운데에 놔주시고 이 떴던 머리를 반대편으로 넘겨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그루프가 안착이 되게 되는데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반대쪽으로 한 뒤 그루프를 안착시키고 머리를 내려주시면 되세요. 그루프 할 때 요렇게 벌어지는 것보다 싹 붙는 게 볼륨이 훨씬 더 잘 삽니다. 이렇게 한 후 드라이기로 따뜻한 바람을 쐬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드라이 바람을 쐬어줬다면 오 초 정도 식힌 다음에 빼줍니다. 뺄 때도 위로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이러면은 뿌리 볼륨 살리신 거 보인가요? 이렇게 볼륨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작은 그루프 같은 경우에는 잔머리나 아니면 구렛나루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구렛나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 묶었을 때 옆에 떨어지는 구렛나루를 일자보다는 웨이브가 들어간 게 훨씬 예쁘거든요.
반대편도 똑같이 끝에서부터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아준 다음에 드라이기로 아까와 같이 똑같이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을 준 다음에 오 초간 식히고 빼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휘어지는 게 훨씬 더 예쁘답니다. 이렇게 작은 그루프로 볼륨을 살릴 때에는 좀 더 오래 유지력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스프레이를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은 볼륨 픽서라는 제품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중간 그루프하고 큰 그루프 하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 이렇게 중간이나 큰 그루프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를 말 때 사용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저희가 보통 앞머리를 말 때 아는 방법은 이렇게 높이 들어준 뒤 마는 방법들을 많이들 알고 계세요. 하지만 머리가 저처럼 일자가 아니고 삼자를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뿌리가 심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말게 되시면 풀고 나왔을 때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꺾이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루프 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같이 앞머리 있는 분들은 거의 중간 그루프나 아니 앞머리가 조금 기신 분들은 큰 그루프를 사용하게 될 건데요. 그루프 말 때는 말 머리들을 가지고 오신 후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 앞으로 들어주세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자가 되게끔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그루프를 끝쪽에서 먼저 말아줄 건데요. 끝쪽에서 몇 번 굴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머리들이 가지런하게 그루프에 놓여져 있는 모습을 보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그루프들이 제대로 깔끔하게 놓여져 있는 모습 보이죠? 이렇게 해주셔야지 머리를 풀었을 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그러고 난 후 머리를 말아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 옆에 보실 때 앞으로 떨어져 있지만 그루프를 다 말고 나면 어느 정도의 볼륨감이 생깁니다.
똑같이 드라이 바람을 해주고 나서 오 초간 식혀줄게요. 평소에는 화장을 하시고 난 후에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풀어줄 때도 돌리면서 풀어주면은 좀 더 깔끔하게 보시면은 볼륨감 살죠? 이러고 양옆으로 머리를 넘겨주세요. 이렇게 보면 옆에서도 봐도 자연스럽게 볼륨감이 떨어지면서 머리도 깔끔하게 내려옵니다. 앞머리가 길어서 옆으로 넘기시는 경우에도 이렇게 똑같이 말아주시고 머리를 옆으로 넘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똑같이 넘겨도 볼륨감이 사는 모습을 보이시죠? 이렇게 말게 되면은 뿌리가 꺾이는 일도 없고요. 자연스럽게 앞머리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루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모두들 예뻐지는 시간 되세요.